저는 오늘 블피스에서 어떤 커플이 기념일을 축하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자친구가 예티 열매를 갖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그 여자애에게 예티 열매를 보여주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형, 퀘스트 받아서 미드타운 가야 되거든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미들타운으로. 야, 베리 열매, 씨, 무한 계단 진짜 편하다. 잠깐만, 야, 이렇게, 저거 뭐야?
오?
잠깐만, 저거 뭐야? 쟤네 두 명이서 얘기 나누는 것 같은데?
이거 몰래 봐야지.
야, 커플인가봐.
와우.
넌 거기서, 야야야, 들킨다, 들킨다. 나는 여기서 봐야겠어. 뭐야, 너 오늘도 엄청 이쁘다, 유진아. 평소에 하라던 칭찬도 잘 안 해주더니 갑자기 뭐야, 고마워. 아, 뭐야, 야, 진짜, 야, 둘이 사귀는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와.
아니야, 나의 귀여운 유진이. 아, 야, 잠깐만, 뭐야.
와우.
나 이제 너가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 와, 진짜 이렇게 진짜 사귀나 보다.
아니 진짜예요?
와, 그러면서 아, 오늘이 우리 기념일이긴 하지. 우리 1주년, 아니, 일주일 기념일. 에? 일주일 기념일?
뭐야?
아니, 사귄 게 일주일 됐는데 무슨 기념일이 어딨어. 너무 좋다, 이러네. 뭐야? 아니, 뭐, 여러분들 쟤네들 지금 블피스에서 지금 연애를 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저 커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좋은 사랑 하길 바랍니다 저는.
<laughs> 근데, 아, 너무 귀엽다. 저기서 막 저렇게 있으니까. 쪽쪽쪽. 와, 잠깐만.
뭐야?
뭐야. 아, 방금 쟤네 뭐 한 거야?
아니 와, 장난 아니네.
야, 레전드인데? 지환아, 점점점. 아, 남자의 이름이 지환인가봐. 나도, 아! 잠깐만, 야!
어?
와! 내가 뭘 본 거야?
나 못 보겠네.
내가 뭘 본 거야? 너 너무 귀엽잖아, 와! 유진이 너무 귀여워. 와! 미치겠다.
와.
나도 알아, 흐흐. 그래서 너 기념일인데 오늘 뭐 준비했어? 어? 나 예티열매 가지고 싶었는데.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히히, 다 준비해놨지. 잠깐만, 야, 이렇게 예티열매 이거 지금 3,000 로벅스거든? 이거 얼마야? 거의 한 3만원 아니야? 3, 4만원?
와.
히히, 다 준비해놨지. 서프라이즈로 알려줄게. 에이, 왜 그래? 그냥 말해줘. 기다리면 오빠가 알아서 다 알려줄게. 아!
와.
기다리는 법도 배워야지, 우리 애기. <laughs> 뭐야, 이 베이컨은? 안녕? 잠깐만, 야, 이 베이컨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뭐야, 이 이상한 베이컨은? 뭐야, 저 못생긴 베이컨은? 또 아니, 갑자기 근데 이 베이컨은 또 어디서 등장한 거야? 너네 나 처음 봤는데 왜 그래?
아, 근데 못생기긴 했네.
아, 근데 솔직히 베이컨이 약간 좀 못생기긴 했어. 넌 왜 왔어? 잠깐만, 야, 지금 자기 여자친구 꼬시려는 줄 알고 지금 베이컨 견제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간?
와!
나 레벨 올리기 너무 힘들어. 나 좀 도와줘. 너 엄청 세 보인다. 역시 여자는 강한가? <laughs>
와, 본질을 꿰뚫었다.
오, 진짜 본질을 꿰뚫은 이 베이컨. 나의 유진이한테 가까이 가지 마. <laughs> 오, 잠깐만, leopard로 변했어. 아니, 여러분들, 저 베이컨 진짜 완전 큰일 났는데요? 저 leopard한테 죽는 거 아니에요? 너 레벨 몇이야? 나 15인데? <laughs> 아, 잠깐만, 야, 15는 너무 귀엽잖아, 레벨. 나 따라와, 그냥.
오, 야, 잠깐만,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쟤네들 저쪽으로 간 것 같아. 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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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보여, 보여?
오, 발견.
티 안 나게, 티 안 나게 근처로 가자. 티 안 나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오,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이거 죽여봐. 그러면 너 레벨이 오를 거야. 뭐야, 챙겨주는 거잖아. 오키요. 오, 잡아, 잡아, 잡아. 그래, 그래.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오르네. 감사해요. <laughs> 축하해, 렙업한 거. 이제 너 죽으면 된단다. 에? 오, 잠깐만.
오!
방금 얘 죽였는데?
와, 아니 사이코패스인가?
진짜 사이코패스다. 오, 잠깐만. 야야야, 유진이 왔다. 다시 유진이 왔어. 어떻게 날 두고 어디로 갈 수 있어. 오늘 우리 기념일인데 다 널 위해서 그런 거 몰라? 우리의 소중한 날을 망치려 하잖아. 절대 그렇게 둘 수 없어.
어.
야, 잠깐만. 야, 뭐야, 이 로맨틱하게. 나 근데 좀 약간 오글거린다.
와.
아니, 여러분, 저 레오파드 완전 사이코패스인데요? 아니, 그냥 도와달라고 한 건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 쟤네들? 진짜 이상하지 않아?
야, 저 무서워서 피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니까. 나 따라와. 내가 준비한 엄청난 서프라이즈가 있다고. 뭐야, 무슨 엄청난 서프라이즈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뭐야, 쟤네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와우.
우리도 조용히 따라가보자. 저기 열매 뽑는 데 아니야, 저기는?
오니?
오, 왔다, 왔다, 왔다. 쟤네 저기 있어. 엥? 여기 정글은 왜 왔어? 다 이유가 있지. 에? 야, 잠깐만. 야, 쟤네 뭐야? 뭐야, 흐흐. 우리 그거 하는 거야? 에? 에? 뭐야? 여러분들, 잠깐, 뭐야? 쟤네 설마 저기서 뽀뽀하려는 건가?
와, 끔찍한데?
아니, 블록스피스에 뽀뽀 기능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근데 이 뽀뽀를 왜 여기서 하는 거야? 열매 뽑는 데서 신성하게. 우리 함께 열매를 뽑아보자. 아, <laughs> 뭐야, 열매 뽑는다구나.
쌍비읍이 들어가긴 하네.
쌍비읍. 아, 그렇네. 열매 뽑아보자. 너무 좋아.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 너랑 같이 열매 뽑으면 예티 열매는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예티 열매 진짜 너무 바라고 있다. 아니, 근데 이거 뽑기에서 예티 열매 진짜 잘 안 나오지 않아, 이렇게야?
저는 그냥 잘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형. 본 적이 없다고요, 저는.
그니까. 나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딱히. 난 태어나서 처음 누구와 함께 해봐. 뭐야, 나 진짜 감동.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그 정도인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얘네들 이제 못 뽑는지 한번 지켜보자.
와, 과연.
얘네 지금 뽑기 시작한다. 뽑기 시작한다.
오.
오, 과연 못 뽑았지? 오, 뭐야, 쟤 빙빙 뽑았는데?
아, 근데 빙빙 좀 별로던데?
그니까. 내가 열매 뽑은 거 선물로 주려 했는데 좀 아쉽게 됐네. 진짜 우액. 아, 잠깐만. 야, 근데 뭐야. 저 그래도 열매 뽑은 거 선물로 주려 한 건데 우액까지는 아니지 않아?
아, 진짜 못됐다.
못했어. 필요 없어. 그냥 너 가져. 나는 예티 열매를 원한단 말이야. <laughs> 아니, 여자애는 예티 열매를 원하는데 남자애가 지금 빙빙 뽑았거든요? 아, 과연 여자애도 예티 열매를 한번 뽑는지 볼까요? 아, 뽑을 리가 없지. 아, 스핀 열매 뽑았다. 응, 우리 그래도 비슷한 색깔 뽑았어. 역시 우린 찰떡궁합인가? 하. 아, 잠깐만. 야, 유진이 지금 화났다. 유진이 화난 것 같아. 약간 지금 하 하는 거 보니까. 그래. 와, 진짜 화난 것 같다. 화난 것 같다.
오.
야, 잠깐만, 야, 베이컨 쟤 또 왔는데? 안녕. <laughs> 야, 잠깐, 베이컨 얜 또 왜 온 거야? 아니, 또 너야? 너 지난번에 나한테 참교육 받았잖아. 다시 봐도 못생겼네. 와, 얘 자꾸 멀쩡한 베이컨 왜 괴롭히는 거야?
진짜 너무한다.
그니까 뭔 참교육? 레벨 올리는 거 도와줬잖아. <laughs> 점점점 바로 나오네. 아니 여러분, 아무리 봐도 레벨업 도와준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나 버리고 얘를 도와줬다고? 와, 잠깐만, 야, 지금 유진이 화났다, 화났다. 야, 이렇게 진짜 화난 것 같다 이거는.
와.
아니야, 내가 이 자식 참교육했어. 그리고 이번에 또 처리할 거야. 아니야, 나 죽이지 말아줘 제발. 알겠어, 크크. 안 죽일게. 근데 그냥 살려주는 건 그렇고 나한테 열매 줘야 돼. 엥? 야, 잠깐만, 야, 저거 지금 열매 삥 뜯는 거야?
와, 진짜 너무하네.
만약에 안 주면? 너도 알지? 와, 잠깐만, 야, 이건 좀 공포스럽다. 응, 알겠어, 당연히 줘야지. 잠깐만, 야, 와, 잠깐만, 저 베이컨은 불쌍하게 진짜 지금 열매 뽑아서 주려는 건가? 야, 잠깐만, 야, 폭탄 뽑았는데? 야, 쟤 설마 폭탄 주려고 하는 건가? 이거 뽑았는데 이거도 가져. 아, 잠깐, 진짜 폭탄 별로 쓰지도 않는데? 하, 참, 이런 걸 우리가 왜 써? 죽고 싶어? 잠깐만, 야, 쟤 또 레오파드로 변신했다.
나까지 죽었다.
도망쳐! 잠깐만, 야, 쟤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 잠깐만, 어디, 와, 야, 바로 도망가는데, 저 베이컨? 야, 저거 레오파드 따라갈래. <laughs> 진짜 역대급 상황이다.
와. 개꿀잼.
하, 쟤 도망갔잖아, 지환아. 저것도 못 잡아? 그리고 나 예티 열매도 못 줘? 진짜 무능하다, 너. 와, 야, 저거 진짜 남자의 자존심 완전 긁고 있어. 미안해, 유진아. <laughs> 하, 나 너랑 있기 싫어. 그냥 마을로 갈게. 야, 지금 얘 버림받았는데? 와. <laughs> 아니야, 야, 이렇게. 이거 지금 개꿀잼 상황인데? 미쳤어, 진짜.
와, 아니 팝콘 가져올걸.
야, 쟤네 배 타고 이제 갈려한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도 구경 가자, 구경 가자. 야, 쟤네들 이제 가고 있어, 절로. 이렇게. 배리어, 계단!
예.
우리도 따라가야지. 쟤네 어떻게 될 것 같아?
와, 아니 근데 여기서 설마 HV 베이컨의 말도 안 되는 능력으로 역전?
에이, 근데 걔네 레벨이 낮잖아, 일단은. 방금 레오파드한테 한 방 컷 났는데.
알고 보니 스탯을 안 찍은 거라면 아직까지?
어? 스탯을 안 찍은 만렙일 수도 있겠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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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이렇게, 근데 나 좋은 생각 있어. 차라리 내가 지금 아이템 창에 보니까 이 예티 열매가 있거든?
예.
이거 예티 열매를 들고 한번 쟤네들 옆에 지나가 보자. 이러면 개꿀잼 아니야, 진짜.
우와!
<laughs> 자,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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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자연스럽게 지나가고 있어, 지금. 오, 지나가고 있어, 지나가고 있어, 지나가고 있어. 어? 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오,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지금 어라고 쳤어.
와, 그냥 예티 열매 보니까 바로 그냥.
저기요. 네, 왜요? 그거 예티 열매 맞죠? 맞지, 맞지. 이게 예티 열매지. 네, 맞는데요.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 야, 지금 나한테 예티 열매 달라고 하고 있는데? 하참, 저 뉴비는 뭐야. 유진아, 그냥 가던 길 가자. 지환아, 너보다 이게 훨씬 더 나아. 오!
우와.
능력 있으면 이런 거 구해오던가. 와, 대박. 아, 상황 지금 역대급으로 치닫고 있어. 내가 더 말해줘야 알아들어? 그냥 저리 가라고 너. <laughs> 지금 레오파드 얘 지금 당황했다 완전. 지원이 어떡해. 유진아 이걸 원해? 네? 네라고 바로 나오는 거 봐봐. 그러면 나한테 그 말을 하면 돼.
어? 뭐지? 사귀자는 건가?
아, 과연 유진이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자기 남자친구를 두고 지금 고민하는 건데? 치면서 고민하고 있어. 더 이상 그만. 잠깐만, 야, 뭐야, 잠깐만, 야, 얘 화났다, 화났다. 진짜 화났다, 지원이. 야, 너 따라와. 어디로 따라가라는 거지? 저기요, 저기요? 어디로 따라가는 거예요? 야, 이렇게 이거 따라가야 되는 거 맞아?
아니, 가보자 일단.
일단 따라가 보자. 이렇게 나 얘한테 지금 혼날 것 같은데. 아니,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니마 대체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넌 나랑 맞다이 좀 떠야겠다. 콜로세움으로 따라와라. 오, 잠깐만, 야, 진짜 나랑 싸우자는 건데 이거? 이렇게 거기 나 잘 따라와. 나 지금 콜로세움으로 가야 돼.
예.
지환아 이거 맞아? 아니 당연히 아니지. 너는 야, 얘 나한테 안 돼. 나 너무 부끄러워. <laughs> 진짜 부끄러울만하다. 님 나한테 안 돼. 또 약한 모습 보이려고 <laughs> 좀. 아, 야, 근데 일큐야 얘도 좀 너무하다. 자기 남자친구인데 너무 좀 무시하는 거 아니야? 자기 남자친구?
아, 진짜 못됐다 그냥. 아우, 그냥 배리어 마렵네.
그니까 아, 솔직히 유진이 얘도 좀 너무해. 유진아 오빠만 믿어봐. 그 소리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너 오늘 각오해라. 아니 여러분, 제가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질 것 같지가 않거든요. 진짜 각오해야 되는 거 맞나요 진짜? 유진아 너 민호 알지? 에, 갑자기 민호 뭐야? 어, 민호? 내가 민호 불렀어. 오, 잠깐만, 민호! 얘가 민호인가? Hello라고 하네? 뭐야 이 잼민이처럼 생긴 애는. 민호야 안녕? 안녕, 난 민호야. 불빛 쌉쌉 고수지. 민호야 내가 오늘 먹잇감 데려왔다. 얘들아 진짜 이거 맞아? 민호 완전 센데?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지 오빠? 얘랑 PVP 좀 떠봐라. 아니 또 갑자기 민호라는 애는 또 왜 온 거야? 그래 그냥 덤벼라. 아 그래 그냥 덤벼라 진짜. 무장색, 견문색. 나 참고로 지금 용용열매여서 너 나 이기기 힘들 텐데? 응. 잡기! 아 잡고 내려찍고 바로 콤보 이어서. 얘 지금 딸핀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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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Match over. 좋은 게임이에요. 넌 나한테 안 된다고 민호야. 그냥 좀 가. 오케이 또 한 번 잡았다. 헐, 우와, 민호가 지다니. 전 이길 줄 알고 있었어요. 야 잠깐만, 얘 또 얘 이길 줄 알고 있었다는 건 또 뭐야?
와우.
당연하지. 너네 나한테 안 돼. 이 몸이 직접 나서게 만들다니. 아니 너도 좀 맞아야겠어? 내가 민호보다 100배는 더 강한 거 알고 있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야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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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야 생각해보니까 아까 민호 잡느라 지금 분노 게이지 다 차가지고 그냥 용으로 풀각성 변신 가능하거든요? 바로 변신하고. 나 용용열매야. 바로 그냥 여기 스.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피해서. 자 마무리는 인간폼으로 잡기.
Match over, 바로 match over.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뭐, 어는 뭐가 어야. 포기해라. 이제 그만. 우와, 너무 멋있어요. 우리 둘이 그냥 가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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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얜 또 뭔 둘이야. 너 그렇게 한다고 내가 예티열매 안 줄 거야. 난 예티열매 시청자들한테만 줄 거지. 으, 짜증나. 우리 이제 그만하자, 유진아. 아, 잠깐만요. 둘이 지금 이제 헤어지는 건가요?
와우.
아, 이미 끝난 거 아니었어, 지원아? 에? 난 더 멋진 사람 찾았는데. 아니, 잠깐만. 왜 여기서 내가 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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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잠깐, 나한테 와줄래?
예.
잠깐 내 쪽으로 와줘. 지원아. 지원이 부르는데도 그냥 버리고 간다. 유진아, 너에게 기회를 줄게. 1큐로 이기면 예티열매 준다. 진짜요? 아, 예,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줄게.
진짜예요?
당연히 이기지.
우와!
야, 이렇게 바로, 바로, 바로 때리는데? 배리어 열매의 위대함. 유진이 지금 부처 열매야.
우와!
1큐! 배리어 열매로 죽였어, 유진이를. <laughs>
압도적인 능력.
와, 너 진짜 센데? 얘 또 지금 저기서 태어나서 다시 오고 있다. 그래도 열심히 싸웠으니까 줄게. 진짜요? 아니, 가짜요. 바로 그냥 뽕. 이렇게 도망가!
와, 이게 뭔가요?
이렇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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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상한 여자로부터 도망가!